안녕하세요. 주식회사 팔도기계입니다. 오늘은 각도 절단 밴드쏘 비에스 이일일사 티에이치 모델을 시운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비에스 이일일사 모델은 직각 절단 시 사백 파이까지 절단이 가능하고 각재 절단 시 폭 오백오십 밀리미터, 높이 삼백육십 밀리미터까지 절단 가능합니다. 사십오 도 절단 시 삼백사십 파이까지 절단 가능하고 각재일 경우 사백 밀리미터 곱하기 삼백사십 밀리미터까지 절단이 가능합니다. 예를 들어서 사백짜리 H빔일 경우 폭 사백 밀리미터의 높이가 삼백사십 밀리미터 이하이면 사십오 도까지 각도 절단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톱날 폭은 이십칠 밀리미터가 아닌 삼십사 밀리미터짜리 폭이 장착되었고 톱날 둘레는 사천사백오 밀리미터입니다. 그리고 모터 용량은 이 점 팔 킬로와트입니다. 그리고 감속기는 대형 감속기가 장착되었습니다. 기계 순수 중량은 육백삼십 킬로그램입니다. 시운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먼저 각도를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모터 부분을 잡고 돌리면 쉽게 각도가 돌아갑니다. 각도는 직각에서 육십 도까지 돌아갑니다. 현재가 육십 도까지 돌린 상태입니다. 이렇게 되면 직각 절단이고 각도 눈금은 이 봉에 표기가 되어 있는데 현재 여기가 영이라고 되어 있고 직각이고 삼십 도, 사십오 도, 육십 도 표기가 되어 있고 특수한 각도일 경우 이 부분에 마킹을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실제 사용하실 때는 움직이지 않게 이 부분을 잠가주면 됩니다. 그 톱날 회전 속도는 고속과 저속 두 가지입니다. 먼저 저속으로 한번 돌려보면 <clears throat> 요 정도 속도가 저속이고 요 정도 속도가 이제 고속입니다. 다시 이것이 저속. 그리고 내려가는 속도는 이 유압 밸브로 조절을 합니다.
눈금은 육까지 표기되어 있는데 금속을 절단할 때는 대부분 일 이하로 사용을 합니다. 현재 내려가는 속도를 보면 일 점 오에다 놓으면 금속 자르기에는 너무 빨리 내려가는 거고, 요 정도면 목재나 플라스틱 정도 자를 때 요 정도 속도를 쓰고, 일 정도에 놔두면 이제 요 정도, 요 정도가 이제 금속 자를 때 한 일 점 오 정도에 놓으면 요 정도 속도입니다. 그리고 비에스 이일일사 티에이치 모델은 유압식 반자동 bandsaw이고 절단이 완료되면 자동으로 상승합니다. 그리고 바이스는 수동입니다. 바이스를 한번 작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눌릴 때는 이 방향으로 돌리고 풀 때는 이런 식으로 합니다. 수동 바이스의 장점은 얇은 파이프 절단 시 찌그러지지 않는다는 점입니다. 유압식 바이스 같은 경우는 파이프가 한 오 티 정도만 돼도 그냥 밀고 들어가기 때문에 수동 바이스가 편리한 점이 있습니다. 이상으로 비에스 이일일사 티에이치 bandsaw 시운전 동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